미 합동태풍경보센터에서는 제12호 태풍 기러기가 발생했음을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보시면 9호 태풍 사올라는 지금 현재 대만 남쪽 그리고 필리핀 북쪽에 지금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1호 태풍 하이쿠이는 오키나와 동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일 열대 요란이었던 것이 태풍으로 발달하였습니다. 공식 명칭으로는 제12호 태풍 기러기가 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제9호 태풍 사올라는 지금 현재 대만 남쪽 그리고 필리핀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해안을 따라서 아마도 베트남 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는데요. 현재 굉장히 강력한 태풍이에요. 초속 68m 수준까지 도달하는 초강력 태풍이 지금 현재 대만과 필리핀 사이를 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태풍이 만약 내륙을 강타한다라고 하면 재난인데요. 지금 운이 좋게도 이 태풍은 해안을 지나서 쭉 가고 있습니다. 이 태풍의 폭풍력에는 어느 구역도 들지 않고요. 강풍력에도 지금 현재 대만과 필리핀이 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태풍은 가장 강력하면서도 운이 좋은 태풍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1호 태풍 하이쿠이에 대한 앞으로 예측 경로고요. 보시면 점차 강해져서 상해 동쪽에 위치할 때가 9월 4일 공공진료 우리나라 시간으로 9월 4일 9시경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는 80노트 초속 40m에 달하는 강한 태풍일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렇지만 이 태풍은 보시면 95노트까지 올라갔다가 초속 48m까지 올라갔다가 낮아지고 있다라고, 불행 중 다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다음 단계에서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나 일본 쪽으로 갈지 아니면 중국을 그대로 강타할지 그것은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세 개의 태풍이 만들어졌고요. 이 9호 태풍 사올라는 중국 내지는 베트남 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지금 현재 초속 70m의 슈퍼 태풍, 가장 강력한 태풍입니다. 만약 이것이 어느 내륙을 관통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재난급의 엄청난 태풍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11호 태풍 하이쿠이는 상해 쪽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초속 40m의 강한 태풍으로 상해에 9월 4일 날 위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진 태풍이 제12호 태풍 기러기가 될 가능성을 예측하고요. 이거 역시도 북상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럽 중기예보센터, 미국 기상청, 그리고 독일 기상청을 통해서 바뀐 예측 상황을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유럽 중기예보센터고요. 보시면 9월 1일, 9월 2일, 9월 3일, 9월 2일 태풍은 상해에 위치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빠르게 편서풍을 타고 올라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9월 3일 태풍은 서해 쪽에 위치할 것으로 예측하고요. 그리고 태풍의 눈은 황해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 경기, 서해 지방이 강한 태풍의 영향권에 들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보는 바는 서울, 경기가 태풍의 강력 영향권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을 지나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리고 제12호 태풍과 그 외의 상황들은 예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위험스럽게 보는 것은 바로 이 제11호 태풍 하이쿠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 기상청에서 바라보는 바입니다. 태풍 사올라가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가장 강력한 태풍, 슈퍼 태풍으로 지금 발전돼서 홍콩 내지는 베트남을 향해서 갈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리고 태풍 하이쿠이는 중국 쪽으로 향해서 가는데 미국 기상청에서는 어제 바로 수직으로 올라가면서 큐슈 지방 그리고 부산 광역시를 강타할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지금 강한 태풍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보면은 북위 30도 아래에서는 무역풍의 영향을 받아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중국으로 그대로 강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면 중국이 상당한 영향권이다.
만약 이대로다라고 하면 중국은 상당히 강한 태풍의 영향권. 보시면 9호 태풍 사올라도 중국 홍콩 쪽을 강타할 것으로 예측하고요. 그리고 11호 태풍 하이쿠이 역시도 중국 윈저우시를 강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면 이것은 중국에게는 재난에 가까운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외의 태풍은 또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태풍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는데, 중요한 것은 중국의 9호 태풍과 11호 태풍 모두가 강타할 수 있다라고 오늘 바뀐 미국 기상청 모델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상청대로라고 하면 중국은 상당한 재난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독일 기상청 예측 모델을 보겠습니다. 독일 기상청 예측 모델 역시도 홍콩을 향해서 태풍 사올라가 이동을 하고 있고요. 11호 태풍 하이쿠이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올라는 홍콩을 직접적으로 강타할 것을 예측하고 있고요. 독일 기상청에서는 태풍 하이쿠이가 북위 30도 아래에서 그대로 중국을 강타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윈저우시, 이것은 미국 기상청과 비슷한 상황으로 미국 기상청 그리고 독일 기상청 모두 11호 태풍이 올라오지 않고 중국을 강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상청에서 바라보는 바는 상해까지 나온 미 합동 태풍경보센터 예측 모델과 비슷합니다. 9월 4일 날 상해 인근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중심기압이 985헥토파스칼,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 초속 27m에 달할 것으로 태풍력, 폭풍력이 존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나라 쪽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태풍의 이동 경로가 상당히 유동적이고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립니다. 다행히도 사올라는 우리나라 쪽으로 이 엄청난 태풍이 올라오지 않고 있고요. 현재 우리나라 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태풍 하이쿠이도 강해지고 있긴 하지만 이 사올라에 비하면 상당히 약한 중심기압이 985헥토파스칼 정도의 상해에 위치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물론 해수온이 지금 높기 때문에 이 해수온을 타고 우리나라의 수분을 빨아들이면서 더 강해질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예외되는 상황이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상해 쪽에 그렇게 위치한다라고 그보다 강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올해는 슈퍼 엘니뇨, 해수온의 기온이 예년보다 2도 이상 높은 슈퍼 엘니뇨 단계이기 때문에 어떠한 기상이변이 나타난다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켜보시고 그리고 준비하셔가지고 재산상의 피해, 신체상의 피해가 없을 수 있도록 준비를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